인스타그램 팔로워 수 24만, 페이스북 누적 조회수 92만에 달하는 픽스터 미남입니다. 대기업 퇴사하고 파워볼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을 몇십 몇백억 부자 만드는 일 저는 자신 없습니다. 하지만 그래도 한 달 직장인 월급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용돈만 벌자, 월급 정도만 벌자 해서 제가 시작했기에 누구보다 잘합니다. 주저하고 후회하지 마시고 영상 보고 적극적으로 저한테 배우고 일찍 얻어가시죠.
파워볼 재테크의 장단점을 아시나요? 저 미남이 생각하길 장점은 우선 수익 확률이 50%가 훨씬 넘는다는 것입니다. 반대로 생각하기에 단점은 바로 입니다. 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저 오늘 미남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파워볼 모든 사람들이 한 번쯤은 경험해본 잘못된 베팅법은 바로 분노벳, 미적 후 대처가 미흡했기 때문입니다. 우선 분노벳의 정의를 알려드리자면 파워볼을 베팅할 때 어떠한 이유로서든 마음대로 풀리지 않아서 말 그대로 분노하여서 막 베팅하는 바보 같은 행위를 뜻합니다. 분노벳으로 가는 방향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그것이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의 핵심, 미적 후 대처 요령입니다. 누구나 파워볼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우리는 알파고 같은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미적중이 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하지만 그 미적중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고수와 초보로 나뉘는 것입니다. 저 미남의 같은 경우 미적 후 대처 요령을 미리 생각하고 들어가는 타입입니다. 미적중이 많아지면 바로 분노벳으로 이어지기 때문이죠. 그렇기 때문에 몇 가지 공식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. 우선 가장 중요한 공식입니다. 미적중으로 마이너스가 되어도 다음 다음 회차에 적중, 그 다음 회차에 적중을 하면 미적중보다 더 큰 수익을 보게 되는 것이죠. 이해가 어려우시다고요? 바로 마틴을 초반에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. 처음에 보유머니가 얼마 없는 상황에서 마틴을 하게 돼서 금액이 쭉쭉 떨어진다면 그 누구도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저 픽스터 미남이 생각하기에 베팅하고 30분 후까지는 마틴을 삼가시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 공식입니다. 두 턴 연속 미적중이 난다면 10분을 쉬라는 것입니다. 특히 먹중, 미적 미적이 반복된다면 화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. 딱 10분만 본인만의 시간을 갖는다면 멘탈 복귀 정말 쉽습니다. 이때 휴식을 취할 때는 파워볼 그림도 보지 마세요. 이 두 가지 공식만 잘 외우시고 상황에 맞게 대처하신다면 아마 여러분들은 10명 중 3명 안에 들어가실 것 같습니다. 절대 분노 배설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고민하지 말고 파워볼 투자를 그만두셔야 합니다.
영상은 영상일 뿐입니다. 인터넷 강의 좋지만 궁금하거나 이해 안 되는 건 저한테 카톡으로 꼭 물어보고 배워가십시오. 그게 다른 사람보다 한 발자국 더 가는 길입니다. 이상 미남이었습니다.